지금 쉬는 거.
자, at the archaeological site. <laughs> 예.
고고학적인 장소. 장소에
그 고고학 장소에서 we 우리는 pulled out.
우리는 그 뽑아냈다.
그렇지, 뽑았다. pull이 뭐 당기다거든. pull out이니까 뭐야? 뽑아냈답니다. Weeds.
잡초들.
잡초를 뽑아냈다. And cut down 잘랐다.
그리고
Trees 나무들을 that 그 명사 한눈이죠.
나무 하는
Had grown
자라는 자라다
과거니까 자랐던 to cover
덮고 있는
the site 그 장소를.
장소를.
그런데 요거 솔직히 선생님, 영어 선생님 바뀌었냐?
예.
아이씨.
이거 해주신 쌤
자, 아이고, 아니다. He grew up to be a doctor. 해석해봐.
그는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되었다. 이 결정법이죠. 뭐뭐에서 뭐뭐하다. 언제? 요 동사가 grow up이나 뭐야? live가 될 때. 보통 grow up 아니면 live야. 그럼 어떻게 돼? 뭐뭐에서 뭐뭐 했다가 됩니다. 그는 자라서 의사가 됐다. 오케이? 얘는 어떻게 돼? 자라서 덮었다야. 근데 앞에 뭐야? that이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자라서 그 장소를 덮었던 나무들을 잘라냈다.
를
그 유적지 발굴해야 되는데 덮였으니까 뭐 잘라낸 겁니다. 혹시나, 혹시나, 오케이? 요거와 어디다 밑줄 치냐면 여기다 밑줄 쳐요, 여기다. 같은 용법 골라라 하지. 그럼 뭐야? 여기 grow up이나 live 찾으면 돼. 혹시나 요거 완전히 일본식 식민지 문제거든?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안 낼 것 같긴 한데 혹시 몰라서 동사만 grow나 live 찾으면 돼. 예. Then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good. 오케이. While digging
하는 동안
파는 동안 또는 발굴하는 동안 at the site 그 장소에서 we 우리는 found 발견했다 some pieces of ancient pottery.
장소 우리는 발견했다.
작은 조각의
자, 일부 몇몇의 조각들을 발견했다.
몇몇의 들을
Of ancient pottery 고대 도자기라고 하면 돼.
고대의 도자기.
Pottery. 오케이? 고대의
도자기는 세라믹 아니에요?
세라믹은 도자기 원료를 보통 세라믹이라고 해. 원래가. 보통 혼용하긴 한데 pottery가 도자기 정확한 명칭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솔직히 말이 도자기고 도자기 우리나라는 뭐 솔직히 항아리 항아리.
파 POT
어? 자, 고대 뭐야 도자기의 뭐야 일부 조각들을 발견했다. The head archaeologist.
대장
그렇죠. 수석, 우리나라 수석이라 수석.
대장 대가리
수석 뭐야? 그 대가리 그래. <laughs> 수석 뭐야 거시기 고고학자는 a Peruvian.
Peruvian.
Peruvian 하면 아까 페루 우이도 있잖아. 그지? 페루인도 있어요.
페루인 대가리 고고학자.
또 어떻게 돼요? 같잖아. 그럼 어떻게 돼? 뭐뭐인이 되겠죠? 페루인 수석 고고학자는 discovered 발견했다.
발견했다.
A large pottery piece.
큰 도자기 조각을.
큰 도자기 조각을. He 그는 said 말했다.
그는 말했다.
It 그것이 might have been the side.
그것이 였을지도 모른다.
Good. 뭘지 모른다. side 요 옆면.
옆에 옆면이었을지도 모른다.
오, 잘했다. 옆면일지 모른다. 이게 뭐냐면 might의 과거입니다. might의 PP가. 시험 문제 잘 안 나와.
저 학교에서 알려줘요.
오, 그래? 어, of pot.
항아리.
그렇죠. 항아리에. 또는 도자기에 뭐야? 같았어, 그냥. 그 항아리에 뭐야? 옆면이었어 모른다고 말했다. That.
라고 하는
That. 한이제 명사니까 was used
사용했던 되었던 저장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to store 그렇죠. store가 저장하다가 있어요. 저장하기 위해서. 오케이? 저장하기 위해서 beans
편의점은 뭐예요? 콩.
콩을. 오케이? 가게? 그것도 store야. 네. 저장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도자기의 옆면이었을지도 모른다라고 말했다. 오케이? 여기서 하나. 요 학교에서 혹시 be used 건드렸냐 이거? 수업 시간에?
Be used.
was used 동사.
Was used.
혹시 be used ing 혹시 얘기했어? 아, 이거 몰라?
몰라요. 그냥 솔직히 학교 수업은 그냥 대충대충 들었는데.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데 이거 나온 적이 없어, 너희 학교는. 근데 저거 안 건드려가 선생님 바뀌어가지고 몰라서. 잘 봐. Used 아이고야. Used 동사 원형하면요, 뭐뭐 하곤 했다요. 지금 여기 나온 be used 동사 원형이 예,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서야. 오케이? Be used ing가 뭐야? 뭐뭐 하는 데에 익숙하답니다.
초아인지가.
알겠죠?
또 아니.
to ing는 없어. 오케이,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돼? was가 빠져도 안 되고 그럼 이게 되잖아. 하곤 했다가 돼. 누가 도자기 하곤 했다야. 도자기가 뭐야? 콩을 저장하곤 했다가 됩니다. were가 빠져버리면 얘가 was가 빠지면
근데 그럼 저거는 뭐예요?
어느 거?
ES 아닌지.
요거? 뭐만 익숙하다. 그럼 뭐 어떻게 돼? 요거를 갖다가 storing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저장하는
Storing 안 돼. 오케이? 그러니까 store 대신에 storing 하면 어떻게 돼? 콩을 저장하는데 익숙했던 도자기가 저 항아리가 돼요. 내가 원래 이거 좀 익숙합니다. 와서 얘기하는 거야. 도자기가 와가지고 옛날 콩을 좀 모아봤어요. 또 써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해리포터 돼요.
Was가 사라지면은 콩을 모으곤 했던 도자기야. 옛날에 직접 항아리가 가서 콩을 모았어. 야, 이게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이러면서 다 해리포터 만들어버린다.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도 was used to store 저것만 외워. 딴 건 다 안 됨. 됐지? By early afternoon.
오후에? 이른 오후에.
이른 오후. 자, 뒤에 시간 나오면요. by 뜻까지예요. 까지.
까지. 이른 오후까지.
이른 오후까지. Working.
일하면서.
오, good. 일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왜? 뒤에 쉼표 보이죠? In the heat and the thin air.
열기와
Thin. Thin이 원래 뭐야?
얕은. 얕은.
옅은이죠? 오케이.
옅은 공기?
공기야. 여기서 뭐야?
희박한.
이렇게 희소한.
희소한?
희박한, 희박한.
희박한 공기
희박한 뭐야? 공기 안에서.
안에서
이거 내가 그랬잖아. 거의 지리산 높이라고. 오케이? I.
나는 지쳤대요.
나는 was exhausted. 지쳤다. 그건 일을 이렇게 물어먹어봐요. 높은 데서. 오케이? 그 다음. After days of hard work.
힘든 일을
일, of, 의, after days.
의 후에
자, days 복수잖아.
네 오늘
그럼 어떻게 돼? 며칠.
아 며칠 동안
힘든 일의 며칠 후에.
후에
However, 그러나 I,
그러나
나는 기뻤대요.
나는 was pleased, 기뻤다. Pleased가, 그러니까 알아도. Please가 뭐야 뜻이?
제발.
제발 날. 근데 그거 말고 뭐가 있냐면 즐겁게 만들다라는 동사가 있어.
제 친구 맨날 please 제발이래요.
그거 잘못된 거야. 그건 굉장히 드문 얘기고요. Pleasing은 뭡니까? 아유, sorry, sorry, sorry.
아 please please 제발 이번 영어 시험 60점.
기쁘게 만들다. 죄송합니다. 기쁘게 만들다고요. ing 어떻게 돼? A sleeping baby.
자는 아이 기쁘게 만드는
자는 그럼 어떻게 돼? 기쁘게 만드는. Pleased는 a chased rabbit.
쫓기는
그럼 뭐야? 기쁘게 된.
기쁘게 만들다. 아 기쁘게 된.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나는 기뻤다. 난 기쁨을 당했다잖아.
네.
그잖아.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돼? Pleasing 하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즐겁게 만들어야 딴 사람들을. 춤추고 난리친 거죠, 얘가 그러면. 오케이? 자, that.
나는 I
That. 아까 전에 사람의 감정 다음에 that 뭐랬어?
한. 안 썼어요.
뭐뭐 해서.
해서.
I.
나는
내가. 아, 참, 동네 참. 뭐가 안 좋은 걸까, 이 동네가.
머리요.
<laughs> 솔직히 많이 안 좋긴 해. 호암산, 옛날 호랑이한테 많이 죽었어, 사람들. 오죽하면 산 이름이 호암산이야. 오케이? 와, 진짜 호랑이 갖다가 이름 집어넣은 산 진짜 드물거든. 진짜 많이 준 거야, 여기서.
그래서
오죽하면 호 압살 지었겠냐고 절을. 스님들한테 야, 너희가 좀 지켜라. 사람 너무 많이 돼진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호랑이 쫓아오면 뭐야? 잽싸게 절로 튄 거라.
어?
어. 거기다 학교를 만들었어. 왜? 동일여고. <laughs> 자, 그 원래 저수지인데 저수지 매립해서 만들었잖아.
내가 가져
내가 볼 때 귀신 나온다고. 자, 내가 또 유튜브 올라가면 안 되는데. <laughs> Had been part
부분을 가졌기 때문에 아, 가져서 아, 부분이라
부분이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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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such worthy project.
그
그런 worthy 가치 있는
가치 있는 계획의 일부였다.
가치 있는, 그렇죠? 계획의 뭐야? 일부여서 뭐야? 나는 기뻤다. As preserving
뭐뭐와 같은 preserving 보존하는 것과 같은.
뭐? 자, preserve 보존하다입니다. Oh yeah! 어떻게 했어 그걸? 자, such as는요. such 앞에 나오면 그러한이야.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그러한. 근데 이 뒤에 as는 뭐야? 뭐뭐와 같은이 돼요. 보존함과 같은 그러한 가치 있는 계획의 일부가 되어서 기뻤다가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The remains.
유적들을 아, 유적들
유적들을. 오케이. Of the ancient Inca civilization.
고대 잉카 문명의
그쵸. 고대 잉카 문명의 뭐야? 유적을 보존하는 것과 같은 뭐야?
것과 같은.
<coughs> 가치 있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한 가치 있는 계획의 일부가 되어서 나는 기뻤다가 됩니다. 오케이? 예수 조심해. 왜 ing 써야 된다. 동명사야 하는 것.